이 시간 이후 강제 후보 단일화라는 미명으로 정당한 대통령 후보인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려는 작업에서 손 떼십시오. 저는 어떤 불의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강제 단일화는 강제적 후보 교체이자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려는 작업이기 때문에 법적 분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즉시 중단하십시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자격으로 당헌 제74조의 당무 우선권을 발동합니다. 현 시점부터 당 지도부의 강압적 단일화 요구를 중단하십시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강구해서 이 반민주적이고 강압적인 폭거를 막아내겠습니다.
무려 82.8%의 당원들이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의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압도적이라는 표현을 넘어서는 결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원들의 명령을 무시한 채 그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아침 기자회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한심한 모습이었습니다. 한덕수 후보를 누가 끌어냈냐고요? 한덕수 후보 당원과 국민들이 끌어낸 겁니다. 김문수 후보 스스로 한덕수 후보와 전당대회 직후 바로 단일화를 하겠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와서 한덕수 후보를 끌어드는 것이 당 지도부의 책임이라고요? 그렇게 논리도 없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것으로 국민과 당원을 호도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절박한 심정과 막중한 사명감으로 여러분 앞에 나서게 됐습니다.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무도한 세력과 싸우겠습니다. 저 김문수는 당원 동지들과 국민이 선택한 집권 여당 국민의힘의 정당한 공식 후보입니다. 정당한 절차와 정당한 경선을 거쳐 선출된 후보를 당의 몇몇 지도부가 끌어내리려는 해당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일련의 과정이 후보 단일화입니까? 후보 교체입니까?
국민의힘 제21대 대통령 후보자로 최고 득표를 기록한 김문수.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최종 경선에서 최종 득표율 56.53%로 한동훈 후보를 제치고 대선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한 후보는 43.47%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9일 국민의힘에 입당해 출사표를 던진 지 약 한 달 만에 대통령 후보로 선출된 겁니다. 특히 당원 투표에서 한 후보를 20%포인트 넘게 이긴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청년들이 정말 어떤 청년은 굉장히 많이 잃어버리는 청년도 있어요.
일반 여론조사에서도 한 후보를 제쳤습니다.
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하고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단일화에 적극적인 입장이었지만 후보 선출 이후 이 미묘한 기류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와 만나 한덕수 전 총리 측에 후보 자리를 호락호락 넘겨주진 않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민의힘 후보는 김문수고 국민의힘은 한덕수당이 아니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의 오늘 당 지도부와의 공식회의 모두 발언에서 단일화 언급은 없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치가 삼류가 아니라 정말 초일류의 정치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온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단일화를 가장 잘할 후보, 즉 김덕수 전략으로 결선을 돌파했을 당시를 고려하면 다소 의외란 평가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한덕수 아니라 뭐 김덕수라도 해야 되고 뭐 다른 후보들도 그렇게 생각이 바뀌고 있는 것은 정말 다행스러운 거고,
단일화 시점에 대한 질문에도 원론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점은 그거는 뭐 하여튼 다양한 해석이 있겠는데 너무 늦지 않게 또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잘 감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캠프 내부에선 급할 게 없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김 후보 측 관계자는 단순히 후보를 내주면 컨벤션 효과도 없다며 우린 급할 게 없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후보 선출 직후부터 터져나오는 단일화 언급에 대한 불편한 심기가 반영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의 단일화 시한을 오는 11일로 못 박았습니다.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인 11일까지 단일화 협상이 마무리돼야 한다고 사실상 통보한 겁니다.
두 가지 원칙만큼은 분명합니다. 하나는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를 반드시 이뤄내야 한다는 것. 또 하나는 그 단일화가 어떻게든 11일까지는 완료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최후 통첩에도 김 후보가 단일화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을 경우 후보 교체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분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후보에게 맡기고 있을 게 아니라 후보 교체를 위한 실질적인 플랜 B를 짜야 한다는 겁니다. 어제 열린 비공개 의원총회에서도 비상 상황이 벌어질 경우도 검토해달라, 결단 내릴 시점이 임박했다 등 후보 교체론 요구가 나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돌연 일정 전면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당 지도부가 자신을 끌어내리려고 한다며 불쾌감을 내비쳤는데요. 측근들에게는 단일화는 누구의 양보로 이뤄질 수 있는 게 아니라며 절차적 정당성을 강조한 것으로 취재됐습니다.
당 지도부가 정당한 대통령 후보인 저를 강제로 끌어내리려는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경선 후보로서 하고 있는 일정을 지금 시점부터 중단을 하겠습니다.
의원들이 의원총회를 통해 단일화를 압박하자 대선 후보 선출 사흘 만에 선거운동 잠정 중단을 선포한 겁니다. 당 지도부를 향해서는 노골적으로 반감을 드러냈습니다.
두 번씩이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당에서 이제 당의 대선 후보까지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은 경선은 왜 세 차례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후 예정됐던 대구 방문 일정은 취소됐습니다. 김 후보는 측근들에게 단일화는 누구의 양보로 이뤄질 수 있는 게 아니다라며 단일화를 하더라도 절차적 정당성이 있어야 한다고 주변에 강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본인은 당원 지지와 여론조사로 뽑힌 정당성을 갖고 있는데 아무런 정당성이 없는 무소속 한덕수 후보에게 양보하라는 건 수용할 수 없다는 뜻이라고 주변은 전했습니다. 당이 내일부터 전당원 여론조사를 실시하기로 한 점에 대해서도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단일화 담판 직전 배수진을 쳤습니다. 11일까지 단일화가 이뤄지지 않을 경우 대선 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저는 대선 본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오후 4시 30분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배수진을 쳤습니다. 후보 등록 마감일인 11일 전까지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출마 포기를 선언한 겁니다. 김 후보 측이 염두에 두고 있는 25일 단일화 시한은 거부 의사를 명확히 했습니다.
투표용지 인쇄 직전까지 국민들을 괴롭힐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정치적인 줄다리기는 하는 사람만 신나고 보는 국민은 고통스럽습니다. 도리가 아닙니다. 그런 짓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회동을 앞두고 한 전 총리 캠프 내에선 이대로 김문수 입만 기다릴 것이냐, 결기를 보여줘야 한다는 의견이 분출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어떠한 단일화 방식도 수용하겠다면서 김 후보의 결단을 압박했습니다.
저는 단일화의 세부 조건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단일화 절차 국민의힘이 알아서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응하겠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응하겠습니다.
이정현 캠프 대변인은 김 후보가 양보를 요구할 경우 수용하겠냐는 질문에 그건 단일화가 아니지 않냐며 거부 의사를 명확히 했습니다. 오늘 김문수 후보께서 사퇴나 양보 요구하신 받아들이실 생각 있으실지.
김문수 대 한덕수, 한덕수 대 김문수 여론은 어떨까요? 국민의힘 지지층과 민주당 지지층 결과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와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단일화 선호도 여론조사가 지지층에 따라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갤럽이 뉴스원 의뢰로 오늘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후보 단일화 선호도는 김 후보가 38%, 한 전 총리가 37%로 오차 범위 내 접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지 정당별로 선호도 결과가 엇갈렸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선 김 후보 31%, 한 전 총리 65%로 나타났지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은 김 후보 45%, 한 전 총리 19%로 집계됐습니다. 동아일보 여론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였습니다. 단일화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김 후보는 25.9%, 한 전 총리는 27.6%였지만 국민의힘 지지층과 중도층만 대상으로 한 적합도 조사에서는 한 전 총리가 크게 앞섰습니다.
민주당 측 입장에서는 김문수 후보랑 이재명 하는 게 훨씬 이길 수 있으니까.
여론조사 방식 단일화를 할 경우 역선택 방지 조항을 빼면 김 후보에게 상대적으로 유리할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소속 의원은 단일화 원칙에 합의만 한다면 방식은 충분히 협의 가능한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이 시간 이후 강제 후보 단일화라는 미명으로 정당한 대통령 후보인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려는 작업에서 손 떼십시오. 저는 어떤 불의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강제 단일화는 강제적 후보 교체이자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려는 작업이기 때문에 법적 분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즉시 중단하십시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자격으로 당헌 제74조의 당무 우선권을 발동합니다. 현 시점부터 당 지도부의 강압적 단일화 요구를 중단하십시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강구해서 이 반민주적이고 강압적인 폭거를 막아내겠습니다.
무려 82.8%의 당원들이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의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압도적이라는 표현을 넘어서는 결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원들의 명령을 무시한 채 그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아침 기자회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한심한 모습이었습니다. 한덕수 후보를 누가 끌어냈냐고요? 한덕수 후보 당원과 국민들이 끌어낸 겁니다. 김문수 후보 스스로 한덕수 후보와 전당대회 직후 바로 단일화를 하겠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와서 한덕수 후보를 끌어드는 것이 당 지도부의 책임이라고요? 그렇게 논리도 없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것으로 국민과 당원을 호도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절박한 심정과 막중한 사명감으로 여러분 앞에 나서게 됐습니다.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무도한 세력과 싸우겠습니다. 저 김문수는 당원 동지들과 국민이 선택한 집권 여당 국민의힘의 정당한 공식 후보입니다. 정당한 절차와 정당한 경선을 거쳐 선출된 후보를 당의 몇몇 지도부가 끌어내리려는 해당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일련의 과정이 후보 단일화입니까? 후보 교체입니까?
당에서 준비한 로드맵에 따른 다음 스텝, 내일 오후 6시 1대1 후보 토론회를 실시한다. 그날 밤 19시부터 그 다음 날 16시까지 저희가 경선 과정에서 정해진 룰 그대로 50대 50 여론조사를 통해서 후보 선호도를 조사한다. 토론회가 무산이 되면 그냥 토론회가 아닌 된 상태로 여론조사는 갑니다. 예.
시너지와 검증을 위해 일주일간 각 후보들은 선거운동을 합시다. 다음 주 수요일에 방송토론, 목요일과 금요일에 여론조사를 해서 단일화합시다. 저는 후보의 동의를 받지 않고 당이 일방적으로 정한 토론회는 불참하겠습니다. 이것은 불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응분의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아니, 경선 치르면서 단일화 약속했잖냐. 그 약속 지켜라. 윤희숙 연구원장은 총대 메고 나서갖고 그러지 않을 거면 내려놔라까지 협박을, 죄송합니다. 압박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그러면서 그랬습니다. 따르지 않을 거면 우리 당에서 만드는 토론회, 투표, 여론조사 그냥 강행할 거다 했는데 오늘 아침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김문수 후보 측에서 입장을 다시 제안을 했어요.
네.
TV 토론 다음 주에 하자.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여론조사에서 최종 선정하자.
예.
자, 이제는 당에서 빨리 뭘 결정해서 답을 줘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국민의힘의 후보가 되면 즉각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 논의를 시작하겠다. 이제는 저는 그 약속을 지키라고 오늘 오후 4시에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아무런 대안을 가지고 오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당이 본인을 괴롭힌다. 사실이 아닌 일들을 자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서 4시에 회동이 끝나면 김문수 후보와 같이 여러분들 앞에 서서 사실이 아닌 얘기를 하면 분명히 사실이 아니라는 말씀을 확고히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후보 단일화를 위한 안을 가지고 갔습니다. 한덕수 후보께서는 그건 생각 자체가 없고 아예 어제 긴급 기자회견 한 거 이외에는 더 할 말이 없다. 정리가 다 된 것이다. 최종적인 안이다. 이렇게 하시니까 단일화에 대한 부분은 별다른 진도가 안 나가고 주변적인 말씀밖에 나눌 수 없어서 매우 안타까웠습니다.